반갑습니다. 오늘은 참 바쁜 날이에요. 음, 열심히 살아야죠. 아, 요새 뭐 코로나로 어렵다. 그럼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열심히 살아야지. 오늘 너무 멋진 사진을 잘 찍어서 기뻐요. 제 친구가 한국 도자기 하여튼 높으신 양반이에요. 총회장은 아니고 이인자. <laughs> 중학교 어, 이 학년 때 동창회가. 아, 근데 거기가 한국 도자기죠. 한국 도자기야. 한국 도자기는 기독교 집안이에요. 그래서 이성봉 목사님, 크, 조선시대 그때, 그러니까 이 친구의 할아버지죠. 외할아버지가 아, 훌륭하신 한국의 무디스, 크, 이런 별명을 가진 멋진 분이었어요. 그래서 그분을 기리는 성봉채플 이성봉 목사님이니까 이 교회에 가서 이 제가 뭐, 뭐 무술가는 도장 깨기 막 이런 거 하죠. 영빨이 있나? 어, 저는 가서 기도해 보면 알아요. 기도하는데 이렇게 방언이 잘 터진다. 그런 거 영빨이 있는 곳이에요. 그래서 저기 어디죠? 음, 강원도, 제 강원도에 뭐 숨겨놓은 여자는 없지만 거기 저 <laughs> 영락교회, 강원도 영락교회 그 취향기념관 거기 아, 기도실에 가도 방언이 잘 나와요. 그리고 여기 아, 성봉 채플 여기도 참 좋은 곳입니다. 아, 예뻐. 자, 그 뭐 먹, 먹는 것도 잘 먹어야죠. 그래서 아, 이게 되게 독, 독특한데 이 충주도 마, 맛있는 곳이 있어요. 이게 막국수인데 육천오백 원. 근데 나 같은 사람을 위해서 어, 이 치킨도 특이해요. 이게 메밀을 덮인 치킨이에요. 그래서 느끼한 게 좀 덜하고 메밀 냄새도 납니다. 이게 같은 음식점이에요. 어, 이거 더 달라면 더 줘요. 어, 돈 더 안 받아. 아, 이게 김대균 스타일에 맞잖아. 이 메밀을 곱빼기요 해갖고 돈 더 받고 뭐 늦게 주고 뭐 이런 거 없이 어, 더 달라면 이렇게 미리 어, 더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주는 그런 곳입니다. 아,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. 한번 보여줄까? 아, 영상인데 영상으로 보면 이제 좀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영상은 좀 시간이 걸리니까 음, 거꾸로 가보겠어. 여기 또 오늘 아주 멋졌죠. 출렁다리야, 이게 출렁다리.
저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영상 아프리카로 찍고 막 그러는데 아무도 안 보고 아무도 안 봐도 할 수 없지 뭐. 그 나만 기쁘면 돼. 뭐 근데 이제 소수의 학생이라도 알아주면 고마운 거고. 아, 여기 또 이런 데도 있어요. 음, 좀 재밌는 곳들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아, 요즘에 학원들이 상당히 그 어렵죠. 어, 어려운데 또 항상 긍정 마인드로 또 열심히 준비해서 우리 김대균 어학원을 또 키워나갈 겁니다. 이 김대균어학원 다음 주에 시험 직전 하루반 있죠. 아, 그 여러분 많이 신청하세요. 그리고 이 힐링, 아, 이 건강하게 사는 게 중요해요. 여러분 좀, 어, 요즘에로 치면 이제 제가 일이 잘 안 풀리는 때죠. 어, 이 학원이 뭐 예전에는 뭐 전타임 마감에 제일 먼저, 어, 학생들 저를 찾아오고 막 이런 시절도 있었는데 그런 시대는 아니고, 그렇다고 또 뭐 이제 뭐, 뭐 마스크 하여튼 기본적인 또 위생 개념도 잘 지켜야 되고 제약이 많아요. 아, 그리고 또 학생들은 학원에 잘 안 오려고 하고, 근데 학원에 오시는 만큼은 좋은 성과를 거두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학원 많이 오시고 또 다음 주에 하루반 지금 이미 신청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신청 방법은 킹글리시 닷컴 김대균어학원 홈페이지 검색해서 거기서 검색하시고 아니면 당일날 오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저는 이게 참 마음에 들어요. 음, 여기서 결혼식도 많이 한다 그러는데 아주 작은 예배당입니다. 여기 영상은, 영상은 제가 아프리카 티비에서 이렇게 좀 내부도 좀 보여드리고, 어, 그런 모습을 찍어놨어요. 그래서 이제 뭐 또 다시 기도할 때는 이건 꺼버리죠. 네, 다 따로 이제 기도하고. 근데 이게 하, 영상 찍는 게 이게 힘들어요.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그래도 제 역사니까 제가 좀 여기 김대균 영문법이나 문제집 원고도 맨 마지막 챕터 같은 건 남겨뒀다가 이게 수안보파크호텔, 제 친구 호텔이라 그랬죠. 거기 가서 딱 마무리 짓고 여기서 기도하고 딱 오면은 아, 아주 행복했어요. 오늘도 이제 기도하고 이렇게 마음에 아주 평안과, 이 평안만 있으면 안 돼. 평안과 기쁨, 이 적극적인 기쁨, 행복 이런 게 쫙 속에서 올라오는데 아주 좋은 일들이 많을 거로 예상이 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한 하루 되시면은 좋겠습니다. 아, 제 장수 비결은 이런 거예요. 그죠? 예. 아, 그래서 즐겁게 여행하고 온천도 하고 맑은 공기 쐬고 또 여러분과 이렇게 소통하고, 아, 나는 최고다, 잘 될 것이다, 아, 무조건 잘 된다, 아, 이런 긍정 마인드로 요즘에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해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인생은 즐겁게 토익, 영문법, 바른 영어 표현은 김대균 어학원에서 김대균과 함께 공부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See you again. Bye.